봤지? 내가 누구야? 나 빈신이야! 진로 상담 가보이자. 오늘도 캐릭터 정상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상화의 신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제가 도핑 하나 빠르게 사진을 찍으시거나 캡처하세요. 깔끔하게 정리된 게 있어서 이거 이제 캡처하시거나 사진 찍어서 예프넨 캐릭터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여름 버닝 이벤트 때 복귀를 해가지고 반년을 게임했네요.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간판에다가 이걸 써놨네. 까먹지 않으려고 자기가 abandon 이벤트 이벤트 클던 까먹지 말자. 의지가 보이죠? 검칭호에다가 사 차 각성에 이 차 극한, 재분배는 뭐 만덱재분 완벽하게 했고, 장비 세팅 빠르게 보면은 이제 어우 떠가킬 투구, 공화국 메일, 삼백사십 자, 피타무기, 피타 리스트까지. 어우 이거 가성비 좋지. 잘했네. 떠가킬 머리, 떠가킬 날개, 떠가킬 손, 떠가킬 부츠, 기본 환수, 떡작 아크론에 참여, 신조 랠리까지. 커프는 야 커프, 야 커프를 졸업했네. 명중 십삼에 육 도, 이것도 졸업이네. 어빌도 졸업. 천사백구십사 나오네요. 아바타 강화는 안 돼 있고요. 카드는 그냥 일랭 금카, 칠연마에 영광마에 고방 두 장. 여 일단 능강은 덱스 어질 잘했고, 그리고 성물도 뭐 어유 성물도 뭐 잘했고, <laughs> 주스탯을 왜 이렇게 많이 올렸어. 일단 오케이. 코어도 야 코어도 뭐 야물딱지게 이클립스 코어까지. 그리고 퀵슬롯의 도핑 상태 보면 도핑도 다 할 줄 아는 거 같죠. 기본 도핑에 컨텐츠 갈 때 도핑까지, 뭐 레어 도핑도 일단 도핑은 할 줄 아는, 테일즈는 도핑만 챙기면 다해요. 여기다가 이제 하나가 추가되면 좋은 도핑이 이제 전투 도핑이지. 이자벨 전투 컨텐츠 갈 때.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게 정리된 걸 보이네. 컨텐츠 갈 때 이제 묘약 도핑 하려고 여기 공증이랑 이렇게 해놨네. 그럼 여기다가 이거 두 개, 훈장도 오십 개를 모았네. 근데 왜 갑옷은 십 강이야? 아, 노페가 너무 비싸서. 이거 하나에 삼십억이어서 지금 전재산이네. 야, 근데 원래 우선순위가 갑옷부터 에이치피 뻥튀기인데 컨텐츠 하는 아무 그 지장 없었나 보네. 아, 망령까지 돼? 아 진짜? 아니 예프넨이어서 되는 건가? 일단 지금 당장 하면 안 되는 것들 정상화 바로 갑니다. 고방은 먹을 필요가 없어. 이거 이제 더 이상 먹지 말고 차라리 고방 먹을 돈으로 노페를 사서 십이 강 만드는 것도 괜찮고, 훈장 오십 개는 바로 어비스 직작해도 되고. 딱 이 지금 그거잖아. 교복 스펙이죠 지금. 이 연마 강화에 이렇게 떡아킬에 페어리 무기, 이게 지금 국민 세팅이야. 그러니까 신화 오엘 컨텐츠 기준 입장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프리 패스? 이렇게 떡아킬에 페어리 무기에 연마 강화 다섯 장. 이 다음이 이제 오 차 각성의 컨텐츠가 바뀌는 딱 단계인데, 여기가 이제 성장 계단이라 치면은 이제 계단이 높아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높아. 제가 막 말씀드리는 게 손머리 어비스로 바꾸고 오 차 각성 해라 이거거든요. 어휴, 근데 천육백이 돼버리네. 이거 성물이랑 막 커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이러면은 갑옷하고 바로 이클립스 try 가자. 오각하고 미리 이클립스 코어도 해놨겠다. 아바타 강화 해가지고 하면은 얼추 천육백까지 땡길 수 있겠네. 내실을 계속 채워 넣은 게 킥이네. 이래가지고 테일즈 내실 게임이야.
굳이 어비스 장비 안 올려도 바로 오각하고 이클립스 try 싹 가능이죠. 갑옷만 바꾸고. 근데 대부분 처음 복귀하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이것도 시간이 걸리고 크라운 따는 것도 시간이 걸려서 어비스 손머리를 추천드리는 건데, 돈이 있어도 안 되는 시간이 해결해주는, 아니면 효, 효과를 바꿔도 되고 돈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계정 들어오면 정상화 할 게 없어요. 굳이 정상화 시키려면 고박 먹은 거 먹지 말라고 하는 거밖에 없네. 영상 보고 다 이미 다 해놔가지고. 아 이거 투명 갑옷 찍었네. 근데도 포인트가 많아서 찍을 수 있는 건 다 찍어가지고 포인트가 남아 도니까 그냥 다 찍은 것 같아. 그냥 급한 거는 갑옷이긴 한데 어차피 이거 출석 체크 기다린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좋은 거 오차각성 하면 될 것 같은데? 명크를 완벽하게 챙기려면은 대기하면 될 것 같은데? 돈 모아서 오각을 하, 해도 되고, 아니면 지금 또 훈장이 마침 오십 개가 있으니까 손이나 머리 정도 어비스로 올리고 나서 또 오각 준비해도 되고. 재분배는 안 해도 돼. 재분배는 이거 계속해. 일단 갑옷은 출석 체크로 할 거잖아. 큰 틀을 잡으려면은 오각을 하고 try를 하면서 어비스를 하나씩 올릴 건지, 아니면은 어비스 손머리를 맞추고 오각을 할 건지 이것만 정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사람 취향이 다 달라가지고. 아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거 아바타 강화까지 해주면 좋아. 일단 백 일은 한 천육백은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훈장을 팔고 고방만 할라 했다고? 고방은 절대 하지마. 코어 포함하면은 천오백삼십, 아바타 강화 오십 하면은 천오백팔십, 뭐 효과를 이제 오십 정도 효과로 바꿔주면 천육백 되거든? 기간제라 부담된다고. 그러니까 앞강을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고 오차각성하고 이제 try 할 때 해야지. 지금은 어차피 필요가 없지. 기간제 삼십 일을 효율 있게 쓰려면. 근데 이거 무자본으로 한 거야 다? 아, 이십에서 삼십만 원 과금 해가지고. 근데 틴트 노가다나 이런 거는 안 하나 봐. 아 그러면은 순수하게 진짜 다른 노가다는 안 하고 그것만 해가지고 이렇게 온 거야? 노가다 일절 안 하고? 라이트하게 딱 빼먹을 것만 빼먹었네. 근데 이게 진짜 직장인이 테일즈 하는 방법이죠. 이게 진짜 에프엠이야. 우리가 흔히 테일즈위버의 장점이 뭐냐, 게임이 라이트해서 좋다. 진짜 그렇게 하고 있네. 이제부터 근데 잘해야 돼. 이제부터가 다들 물어보는 고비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유혹에 다 빠지지. 현질을 하려 그래. 여기서부터가 이제 완전 그 보릿고개, 완전 진짜 하나하나 부위가 몇백억이기 때문에 솔직히 손 이백오십억, 머리 이백오십억, 오차각성 오백억, 육백억, 이제부터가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지. 솔직히 떠가킬의 페어리까지는 라이트하게 해도 충분히 가능해. 근데 이제부터가 컨텐츠도 바뀌는 시점이고 스펙업 욕구 생겨버리지. 진짜 지금이 고비라고? 그치. 원래 다, 다 똑같아. 이렇게까지 세팅은 어찌어찌 해. 그리고 나서 다들 벽이 있어. 앞에 앞에 벽이 있어서 다 여쭤봐. 과금을 할까요? 노가다로는 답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지. 왜냐면 어차피 지금까지 해온 거 계속 똑같은 거 할 텐데, 그리고 신화 어해 이런 거 프리 패스 될 텐데, 이클립스 가고 싶거든 오각해가지고. 근데 뭐 이렇게 한 거 보면은 또 열심히 또 일일 숙제 주간 숙제 하다 보면은 반년 뒤에 어비스 껴있지 않을까? 오각할 바에 내실을 하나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지금 고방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오각이 내실인데? 출석 체크로 왕국 갑옷을 받을 거지.
한 달이 남았지. 한 달 동안 돈을 모아. 얼마가 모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출석 체크 그 시기에 맞게 이제 그때 이제 갑옷을 바꾸고 돈이 되는 대로 이제 오각을 해야지. 지금 막 도방에 돈 쓰고 뭐 이래버리면 오히려 지금 돈이 안 모여. 일일 숙제, 주간 숙제 하면서 돈 모아 지금처럼. 그러다가 뭐 수영석이나 이런 거 먹으면은 오각 더 빨리 하는 거고. 지금 딴 데다 돈을 쓰지 마. 너는 돈을 모을 때야. 쓸 때가 아니고. 뭐가 됐든 모아야 돼. 어비스 장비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해도 돈이 목돈이 필요하고, 오각을 할라 해도 목돈이 필요하고, 진짜 득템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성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신화 오엘에서 템해가지고 오각하는 게 진짜 너무 좋은 성장 계단이죠. 먹어가지고 오각을 하면은 너무 좋지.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하자. 이거 출석 체크 완료할 때까지 지금처럼 주간 숙제, 일일 숙제 하면서 수영석 노려봐. 당장 막 돈 쓰려고 하지 말고 지금처럼 하듯이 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하는 걸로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어비스 가는 계단이 없죠. 솔직히 지금 페어리 무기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여기까지는 성장 계단이 좋은데 어비스까지는 성장 계단이 개빡세. 진짜 버텨야 돼. 저 버쿠님 말이 맞아. 진짜 버텨야 돼. 그게 맞아요. <laughs> 그게 저는 그러시는 분들을 지금 수십 명, 수백 명을 봤습니다. 그게 테일즈야. 돈 투자해서 아이템 다 맞추고 또 금방 질려서 정리하고 게임 접고 <laughs> 또 복귀하고, 그게 테일즈야. 바로 이어서 캐릭터 정상화 하나 더 가겠습니다. 이것까지 할게요. 이분은 일단 캐릭터가 조슈아예요. 조슈아. 일단 캐릭터 접속했고요. 이클립스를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고 어비스 손을 지금 맞추려고 하는데 오각을 하고 맞추는 게 나을지, 그리고 제가 지금 성장을 하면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정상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살펴볼게요. 신묘 칭호 있으시고 사 차 각성에 이 차 극한, 재분배 상태는 만덱 재분, 그리고 아이템 보면은 떡아킬 투구, 한 개 마갑 삼백사십이 아니네. 피타무기 한 개 어비스 리스트 이십오짜리, 떡 머리 몸 손 떡, 부츠도 떡, 경대작돼 있고 기본 환수에 아, 아자, 그리고 신조까지. 그러니까 방금 우리 본 예프넨이랑 똑같은 스펙이죠. 이게 지금 국민 스펙이야. 이렇게 떡아킬에 피타무기 리스트만 다르고 찌르기템이 저렴해서 이십오짜리 이런 거 이제 가성비 좋게 쓸만하죠. 그리고 연마 상태 보면은 오, 영광 돼 있으시네. 국민 세팅 나왔습니다. 지금 주스탯의 덱스 성물은 야 백오십까지 하세요. 백오십. 아니 다들 내실이 차고 넘친다. 이분도 에이스, 에이스까지 또 크라운 따놨고, 코어는 뭐 어비스 백이십에 뭐 큐, 어, 어비스 그 코어 던전 도시고 계시나 보다. 어코마 하시려고. 이거는 뭐 어코마 준비하고 계신 거죠. 아, 이거 직작 바로 할 것도 사놓으셨네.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신 거구나. 아, 무자본으로 하고 있어요. 한 푼 한 푼이 중요해서.
아니 지금 명중이 차고 넘쳐요. 지금 성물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 오버스펙 됐어요. 이거 지금 도핑도 안 했는데 도핑하면 더 올라가잖아요. 아, 커프도 백사십 졸업이네. 명중 백십이네. 어비스 손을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비스 손이랑 머리를 하라는 게 이제 명크 챙겨서 오각해서 이클립스 가라고 그런 거거든요. 이 상태면은 지금 주stat은 천육백육십 나오는데 이것도 그거 주stat을 올려서 오각하시고 이제 try 하면 되는데 제가 해본 바로는 터져요. 확실한 건 이 상태로 가면은 광폭에 터지긴 하거든요. 운빨로 막 콤보 회피해서 버티지 않는 이상 한 부위 한 부위 바꾸라고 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보호의, 보호의 비약 이런 건 이벤트 좀 챙기셨나? 보호비약 이런 거? 오, 보호비약 맞네. 아, 이거 그러면 오각을 하시는 게 맞겠다. 오각을 하면 에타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에타 사냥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거 지금 손을 하나 이거 써서 바꾼다고 지금 달라지는 게 없어요. 어차피 내실도 너무 잘해놓고 이래가지고 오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각을 하고 어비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이제 효과나 어비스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오히려 지금은 주stat을 올리는 게 좋아서 이분도 아바타 강화 안 했죠. 아바타 강화하고 try 하면 될 것 같은데요. try 하실 때는 보호비약 먹고 최대한 콤보 회피빨로 해야 돼. 지금 구원의 비약도 많아가지고 어차피 죽으면은 부활하면 돼서. 그리고 중요한 건 에타 레벨을 올리는 게 더 좋아요. 오각하고 고방하고 에타 올리면 돼요. 저도 똑같이 했어요. 솔직히 저는 어비스 오 셋이었는데도 터졌거든. 이것도 터질 거야. 근데 이제 콤보 회피빨로 해야 돼. 근데 조금 덜 터지는 단계가 고방하고 에타 레벨 올라가면 괜찮더라고. 스무스하게 이클립스를 클리어할 수 있다 이건 아닌데 확실한 건 잡긴 잡어. 일단은 캐릭을 단단하게 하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서, 아니면 어비스를 바꿔 나가는 건데 태기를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바, 하나씩 바꿔 나가던지 아니면은 일단 오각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명중은 차고 넘치니까 패스하고, 찌르기 이십이랑 물방 마방 이십씩 올라가는 건데 차라리 주스탯 땡기는 게 나아요. 지금 내실이 다 돼 있어서. 항상 우선 부위가 손머리 챙기라고 하는 거는 명크가 이제 내실이 안 되시는 분들 기준이고, 저거 하나 바꾼다고 드라마틱하게 뭐가 달라지지 않아요. 돈을 썼을 때 뭔가 내가 만족감을 느껴야 되잖아. 근데 지금 어비스 손이나 한 부위 바꾼다고 캐릭터 세졌어, 단단해졌어 이런 기분이 하나도 안 들어. 아, 이백억으로 그냥 한 백짜리 효과 살 걸 그랬나? 이, 이게 훨씬 나. 뭔 말인지 알죠? 지금 너무 성장 잘 하셔가지고 오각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각 준비해가지고 컨텐츠 늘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분이 오각 해가지고 둘이서 묘약 먹고 뭐 오방도 가고 같이 에스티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같이 try하고 동료가 있으면 좋잖아. 지금 그 깨버리면 이것도 바뀌어. 이거 아페트리아로 바뀝니다. 일일 숙제도 이클립스 처치하는 걸로 바뀌어. 그러니까 그 깨지 마세요. <laughs> 오각할 때까지 깨지 마. 도장 손실 납니다. 한 사 개월은 열심히 돈만. 야, 진짜 화이팅입니다. 지치지 마세요. 무자본 화이팅. 야, 근데 여기까지 하신 것도 대단하시다. 리스펙합니다. 저도 방송하고 있지. 무자본으로 떡아킬에 페어리 무게 영, 영광만 해봐. 절대 못해. 하다가 접을 것 같아. 솔직히 그 컨텐츠를 할라 했거든? 장기 프로젝트로다가 무자본으로 진짜 가능한지 해볼라 했는데 진짜 리스펙합니다. 이런 거 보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잖아. 야, 그렇게 노가다 할 바에는 뭐 차라리 나가서 일해서 현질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말 너무 쉽게 하는 거야. 맞죠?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단 거야. 맞잖아. 뭐가 됐든 다들 게임 열심히 하시는 거 다 진짜 리스펙합니다. 로그아웃 할게요.
화이팅입니다. 지치지 마시고 오가까지. 나중에 아페트리아에서 만나요.